와, 진짜 기가 막히다. 머리서부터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 열무봄동 물김치를 빨갛지 않고 하얗게 해서 강원도식으로 담을 건데요. 양념이 무 한쪽하고 양파 작은 거 2개, 대 반쪽, 마늘, 멸치액젓, 새우젓, 생강, 그 다음에 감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감자 4개 갈아서 감자 풀 끓여서 그렇게 담을 거예요. 봄동은 이렇게 쫙 퍼져 가지고 안에 알배기가 있어서 이게 달큰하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듬을 건데, 요거는 밑둥을 이렇게 잘라서 건잎은 데쳐서 된장 시락국 끓여 먹으면 되고, 이렇게 건잎은 파란 부분은 떼낼게요. 이렇게 해서 안에 있는 알배기만 준비합니다. 요거는 한 1인분으로 그냥 얼갈이 배추하고는 또 다른 맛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제일 안쪽에는 쫑이 올라오고 꽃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건 버리시고 이렇게 해서 열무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이거를 팍팍 씻으면 안 되고요. 살살 흔들어서 이렇게 살살 흔들어서 자, 두 번을 씻은 다음에 소금은 한 컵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이거 부드러워서 금방 절여지니까 소금 많이 뿌리지 말고 살살 뿌려 놓으세요. 열무 한 단, 봄동 배추, 소금은 거의 한 컵 정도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 뿌려서 열무가 거의 다 절여졌어요. 한 번 더 뒤집어서 지금 2시간 돼서 다 절여졌어요. 한번 씻어 볼게요. 건져서 물을 빼놓습니다. 작게 썰어 줍니다. 감자풀로 끓여서 물김치를 담으면 또 다른 새로운 감칠맛이 납니다. 강원도 분들이 이렇게 담아 먹더라고요. 이렇게 믹서기에 갈기 좋도록. 그 다음에 자, 무 한쪽, 이거를 자, 양파 한 개, 배는 껍질째 갈 거니까 껍질째 씁니다. 이렇게 해서 자, 믹서기에다가 잘 갈리는 것 아래쪽에 넣어야지 이게 잘 갈립니다. 자, 여기에 생강 한쪽, 물을 청양초를 갈아 넣어야 좀 칼칼하고 맛있거든요. 청양초 한 컵, 종이컵으로 한 컵 기준 잡으시면 됩니다. 자, 배보자기에 자, 이렇게 해서 마늘도 갈아줄게요. 새우젓 2스푼, 멸치액젓 1컵, 얘도 갈아줘요. 자, 이거는 그대로 여기에 붓습니다. 자, 감자 썰어 놓은 거 물을 좀 부어서, 자, 감자 갈아 놓은 거를 냄비에 붓습니다. 감자풀은 이렇게 저으면서 끓이면 됩니다. 감자가 충분히 익어서 이거는 이제 식혀서 체에 내려서, 자, 대파는 시원하게 위쪽에 올려줄 거니까 얄팍하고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얄팍하게. 양파가 하나씩 씹히면 달큰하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양파 한 개 넣고, 자, 고추는 홍고추 약간 매운 겁니다. 이거는 갈아 넣지 않고 약간 썰어서 씨를 빼고 썰어서 위에 고명으로 올릴 거예요. 이렇게 씨를 빼주고, 이게 물김치에는 고추가 들어가 줘야지 캡사이신처럼 요즘 미스트롯에 나오는 김의영이 캡사이신 목소리 있죠? 그렇게 톡 쏘면서 익었을 때 사이다처럼 시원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고추는 필히 빨갛게 할 때는 고추를 갈아 넣고 하얗게 담을 때는 고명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길쭉길쭉 썰어주세요. 자, 감자풀을 여기 붓고, 이거는 물김치는 국물이 걸쭉하게 풀을 좀 많이 끓여줘야 맛있어요. 물을 부어서 자, 헹궈서 물을 더 부어주고, 이렇게 해서 물이 약간 감자 풀이 약간 따뜻한 게 물을 섞어서 미지근한 정도로 섞어줬습니다. 국물이 이렇게 추울 때는, 요즘같이 날씨가 이렇게 살랑살랑 할 때는 이렇게 해줘야 맛있게 익습니다. 빨리 여기에 아까 갈아놨던 국물도 한번 체에 받쳐서 깔끔하게 이렇게 걸러줄게요. 마늘, 홍고추 이런 게 들어가서 약간 푸르스름한 물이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채를 곱게 싹 다 거른 다음에 자, 여기에 절여놓은 열무를 넣습니다. 대파 썰어 놓은 거, 양파 썰어 놓은 거, 홍고추 이렇게 다 넣습니다. 자, 소금 일단 한 스푼 넣어 볼게요. 간을 봐가면서 소금을 넣을게요. 그래서 좀 국물은 간이 약간 조금 간간하네 이렇게 싶을 정도로 맞춰야지 나중에 익었을 때 깔끔하고 맛있어요. 여기에다가 고추를 빨갛게 갈아둔 게 하얗게 해서 땡초, 청양고추를 갈아서 담았기 때문에 칼칼합니다. 국물이. 한여름이 아니라서 국물을 많이 안 잡을게요. 이 정도만 잘박하게 이렇게 잡아서, 자, 간을 아우 칼칼하다. 안 익었는데 너무 칼칼하고 맛있다. 멸치액젓하고 멸치액젓 한 컵, 새우젓 한 스푼 반 정도, 그리고 소금 한 스푼 이렇게 넣었어요. 자, 여기에 매실 액기스를 조금만 넣을게요. 한 스푼, 두 스푼 정도만. 이러면 익었을 때 상큼한 향이 나면서 맛있게 익으라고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익힙니다.
열무, 강원도식으로 열무 물김치 이렇게 담았습니다.